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했었어야 됐어. 하려고는 안 했지만. 아무래도 저는 너무 비슷해가지고 나클이랑 같이 하기는 전 좀 힘들 것 같아요. 방송에서도 너무 둘이 비슷해가지고. 아닌가? 응, 하랬잖아요. 아니, 기회 많이 남았다고 하라 그랬어. 그래서 저도 아쉽기도 했고. 너무 기회가 많이 남았었어요. 꼭 이렇게 파괴각인 클로드한테 안 썼을 때는 삼스부터 쓰더라. 그지 같은 클로드. 내 인연? 내 인연? 죽어라. 빠바빠바빠 빠빠빠바빠. 재밌어요, 여러분들? 우시님 아까 닉네임 알려줬었는데. 아, 아니었구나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알려주신 줄 알았는데. 우시님이 아니었나? 죽어! 애들이 똑똑해졌어요. 파괴각인이 걸려있으면 삼스를 안 써. 얘 부활을 왜 안 하지? 안 시키지, 왜? 이상하다. 반격!
그 다음 너 차례. <gasps> 와! 야! 야! 뭐야! <gasps> 와! 야! 여러분 방금 봤어요? 영공 3번 때리는 거 봤어? 봤어? 여러분 봤어요? 내 인연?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나한테 왜 그래? 내 인연?
신시아가 화가 났으니 이제 큰일이라고. 모두 사라져버려.
별일이 다 있다. 별일이 다 있다.
하루가 진다. 밤인데 달은 참 해다. 하늘엔 별이 참 많다. 널 생각한다. 널 생각한다.